지금은 일월 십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이 분. 자, 막걸리 사러 갑니다. 막걸리 사러. 돈 지갑 가져가야지. 사모라 가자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에이! 그, 저, 쟤, 쟤, 쟤 빨리 와. 아, 빨리 와. 사모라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그 쟤 있는 걸 먹냐? 빨리 와. 빨리 와. 새끼, 그 쟤 들어있는 거 뭐. 빨리 와. 가, 빨리. 이씨, 빨리 와. 빨리 가. 빨리 가. 빨리 와. 빨리 와. 막걸리 사러 가자. 막걸리 사러. 빨리 와. 그 제 속에 들어있는 걸 먹으려고 그래. 금방 커보네. 목을, 목줄을 지금 세 번째 들렸는데. 빨리 와. 막걸리 사러 가자. 빨리 와. 일로, 일로, 일로. 사모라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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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이쪽. 너 막걸리 몇 번 갔잖아. 그거 몰라? 같은 김씨네. 빨리 와.